태풍 오기 전 집 동네 무지개입니다. 상추 심었던 밭에 상추를 뽑아내고 밭갈이를 해줍니다. 님유박과 계피가루입니다. 님유박은 음, 님케이크라고도 하는데요. 친환경 살충 유기질 비료라고 합니다. 님유박을 밭에 뿌려줍니다. 밭에 뿌린 님유박을 흙과 섞어줍니다. 계피가루도 살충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계피가루도 뿌려줍니다. 벌레 때문에 채소 심기가 많이 걱정됩니다. 흙을 길게 파고 공간이 작아서 지그재그로 배추씨를 뿌려주려 합니다. 배추씨입니다. 주말마다 밭에 오는 것도 힘들어서 일단 배추씨를 뿌려봅니다.
배추 씨를 뿌리고 물을 흠뻑 뿌려줍니다. 님유박과 계피가루가 살충 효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